안녕하세요, 할리입니다. 아, 저 오늘 완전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요. 아니, 제가 투력 올릴 겸 컬렉을 좀 하려고 아이템 수집창 들어가가지고 끄적거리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컬렉이 뭐뭐가 남았나 이렇게 보다가 어, 너무 비싼 거 돈 아깝고 해서 그 충격적증? 요거를 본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, 이거 타락한 신족 도끼랑 잊혀진 자의 신발 삼 퍼센트잖아. 그래서 거래소 매물을 봤는데 괜찮은 거야, 가격이. 두 개 합쳐서 삼천 다이아 정도? 아, 그래서 얼른 사서 컬렉을 했어요. 그러고 투력을 봤는데 일도 안 오른 거야. 진짜. 어, 응? 그 뭐지? 어이없어서 왜 그런가 봤더니 아크한테 충격적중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. 아니, 제가 원래 이 캐릭터 정보창에 가서 보면 글씨 이렇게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것들 있잖아. 이런 것들은 수집을 해도 적용이 안 된다는 걸 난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바보같이 이걸 알면서도 충격적중이 아크한테 된다는 생각을 하고 컬렉을 한 거야. 그래서 삼천 다이아 땅바닥에 버려서 진짜. 자, 이거 보고 계시는 뉴비분들 캐릭터 창에서 이렇게 활성화된 항목들 말고요. 어? 이렇게 활성화된 항목들 말고 그 비활성화된 항목들 수집을 해도 나한테 적용 안 되니까 애초에 아이템 수집창에서 여기 있는 거 보시고 숨김 처리를 해놓으세요. 난 숨김 처리를 안 해가지고 당했어. 이거 조심해야 돼. 꺼진 불도 다시 봐야 돼. 안 그러면 나처럼 재화 땅에 버리게 돼요. 다이아 땅에 버리게 돼. 내가 전생에 억만장자도 아니고 말이야. 아? 아, 그래서 오늘 그거 컬렉 받고 소리 질렀잖아. <laughs> 어이없어. 이거 뉴비분들 이거 말씀드리려고 영상 찍었어요. 이거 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실 뉴비분들을 위해서 이 점 꼭 주의하시고 적용 안 되는 것들, 요런 것들 미리미리 숨김 처리 해놓으세요. 아셨죠? 충격적중 이거 뭐야? 진짜 육 퍼센트나 해놔서. 아, 근데 저 육 퍼센트 중에서는 뭐 상, 상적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해놓긴 했는데, 아, 오늘 한 거는 그냥 충격 적중만 삼 퍼센트 있는 거라서 다이아 진짜 날린 거야. 음. 요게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것들이에요. 이거 주의하세요. 그냥 숨김 처리를 해놔, 아이템 수집창에서.